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쌀쌀해요. 가을 날씨예요, 완전. 요렇게 지금 꽃 핀 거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데리데티에 여름에는 흰 꽃이 피고요. 이렇게 가을로 바람이 좀 쌀쌀해지면 이렇게 핑크색 꽃을 피워줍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요 아이는 잎 좀 보세요. 지금 꽃망울이 이렇게 머금고 있어요. 진짜. 그리고 요 아이는 가격이 조금 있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사이즈가 한 요것도 34cm 정도 되고요. 화분 포함 가격 25만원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형도 정말 멋있어요. 또 수형은 이렇게 꽃이 핑크색 꽃이 피는 아이가 귀하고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는 아이는 반데리데티예요. 요새도 꽃이 좀 많이 피는데 이 아이는 지금 여름에 많이 폈었는데요. 목대 보세요. 목대가 상당합니다. 이제 얘도 여름에는 자요. 여름에는 자는 아이라 이제 깨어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꽃도 피워주고 그래요. 여름에도 꽃은 계속 피었었거든요. 근데 봄에 좀 많이 피죠. 이렇게 목대가 굉장합니다. 사이즈가 한 34cm. 굉장히 이게 이런 데가 길고 막 그랬는데 제가 좀 가지를 쳐줬어요. 너무 기니까 좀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목대가 굉장히 깁니다. 이 아이는 12만원 하겠습니다. 반데리데티에입니다. 반데리데티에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10, 24, 20, 30cm 정도 돼요. 그런데 이거 꽃이 여름 내내 이 아이는 여름에 잠을 안 잤어요. 여름에 잠을 안 잤고요. 여기 보시면 목대가 상당합니다. 이렇게 키우려면 가지치기 해주고 정말 오래 걸려요. 이렇게 보시면 가격이 많이 내렸죠. 이 아이는 16만원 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 요 정도면 30만원 정도 했는데 이게 지금 핑크색 꽃도 피워줘요. 꽃이 진자리가 보이죠? 이렇게 꽃이 엊그저께만 해도 피었었는데 이 꽃대 올린 거 보세요. 이 아이는 핑크색 꽃도 하나씩 피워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계절이 바뀔 때는 한쪽에는 핑크색이 피고 한쪽에는 하얀색이 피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이유는 모르겠어요. 저도. 반데리데티입니다. 16만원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큰데 중요한 거는 가지가 막 뻗은 게 아니라 가지 하나하나가 다 이렇게 두툼합니다. 보세요. 아주 굉장히 두툼해요. 밑에도 목대도 엄청 두툼합니다.
칵티패스예요. 이제 봄 되면 꽃이 요렇게 요런 데마다 다 올라와요. 꽃이. 사이즈는 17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칵티패스입니다. 가격은 요거는 10만원이고요. 가격은 요게 한 12만원 정도 했는데 제가 할인해서 판매하는 거예요. 이제 많이 팔렸어요. 여기 한 가득 있고 되게 많이 있었는데 어쨌든 빈자리가 막 보입니다. 요런 아이 요거는 8만원 하겠습니다. 요거 한 15cm 목대가 이렇게 굵은 목대가 보시면 너무 멋있죠? 아주 멋집니다. 칵티패스입니다. 금강한인데요. 얘는 꽃을 빨갛게 동글동글 하면서 펴줘요. 이제 봄에서 여름까지 피고요. 가을쯤 되면 안 피는 아이인데 수형이 굉장히 예뻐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어요. 수형이 아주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가시도 다른 금강환하게 다르게 가시도 이렇게 속에는 요렇게 이 화자예요. 여기 하얀 게 요런 부분마다 다 꽃을 보여줍니다. 금강환 가격은 36,000원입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좀 커요. 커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거예요. 금강환입니다. 아침에 물 줬더니 저게 그 모터 돌아가는 소리예요. <laughs> 이렇게 이런 아이가 있고요. 또 신천지 사이즈가 제법 좋습니다. 13cm. 이게 지금 화분이 14cm 화분에 있어요. 14cm 화분에 있고요. 이렇게 아주 되게 예뻐요. 가격은 3만원 하겠습니다. 신천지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상아환이라는 아이입니다. 상아환, 실생이고요. 뿌리가 아주 길쭉하니 굉장히 멋있습니다. 제가 이게 이제 분갈이 하면서 다 본 아이거든요. 실생입니다. 상아환 가격은 36,000원입니다. 아, 26,000원입니다. 상아환은 26,000원이에요. 이렇게 단모한 금입니다. 정말 멋진 아이죠. 이렇게 9cm 정도 되네요. 요번에 갔더니 더 예쁜 걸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단모한 금이 정말 잘 들어 있습니다. 이런 아이는 3만원 하겠습니다. 아주 멋집니다.
투구 금이고요. 와, 금이 아주 잘 들어 있어요. 이렇게 한 5cm 정도 되고요. 이렇게 투구금. 와, 정말 멋집니다. 가격은 3만원씩 하고요. 또 여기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좀 많이 큽니다. 한 5cm 정도 되고요. 투구금 얘는 6만원 하겠습니다. 와, 정말 멋있습니다. 사이즈가 제법 좋습니다. 뿌리는 실생이에요. 요거는 실생입니다. 은간옥입니다. 은간옥. 사이즈가 요렇게. 아, 요 아이는 꽃이 한 번씩 피워주면 너무 귀엽죠. 은간옥. 가격은 5만원 하고요. 여기 요렇게 은간옥. 아주 얼굴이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 8cm 정도 되고요. 사이즈가 조금 커진 것 같아요. 가져왔을 때보다. 뿌리는 실생이에요. 실생이고요. 이렇게 은간옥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와, 너무 멋있어요. 뒷모습 어디고 할 것 없이 아주 빽빽하니 자구들이 이렇게 여기서 또 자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은간옥입니다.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는 진짜 드물어요. 가격은 25만원 하겠습니다. 오베사인데요. 이제 보시면 정말 위에서 앞에서 보는 거하고 또 달라요. 뒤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또 일곱, 밑에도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아, 되게 많아요. 어쨌든 열일곱, 이런 식으로. 오베사 가격은 요거는 12만원이고요. 사이즈가 14cm 화분에 있어요. 또 요런 버전도 있어요. 동글동글동글한 거. 이것도 뒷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아주 빽빽하니 이쪽에도 거의 20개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15개 이상은 돼요. 이거는 12만원 하고요. 여기 이제 여기 요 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런 아이는 7만원 하겠습니다. 요렇게 아주 멋있죠? 근데 여기 보시면 저거 못지않게 요새 아주 탄력 받아가지고 굉장합니다. 요런 건 7만원씩이에요. 요것도 7만원 합니다. 요거는 지금 얼굴이 크죠? 이제 가까이 갖다 대볼게요. 근데 그렇게 그닥 차이는 많이 안 나는데 여기 얼굴이 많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요런 아이는 7만원 하겠습니다. 오베사 외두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6cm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가격은 2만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작은 아이도 있어요. 작은 아이 4cm는 되네요. 가격은 만원 하겠습니다. 오베사 아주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좀 큰 아이, 한 7, 8cm, 7cm 정도 되네요. 7cm, 8cm, 거의 8cm 되는 아이인데 이렇게 요런 아이는 5만원 하겠습니다. 차이요? 차이 많이 납니다. 이렇게 오베사 좀 단단하고 멋있는 아이입니다. 다 실생이에요. 오베사입니다. 아티향이고요. 제가 이렇게 토분에 심어놨어요. 토분에. 요런 아이 가격은 5만원 하고요. 이렇게 사이즈 키가 이렇게 되고요. 개당도 사이즈 커요. 멋집니다. 자티향 5만원 하겠습니다. 몬소니아 멀티피덤이고요. 이렇게 이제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꽃대 여기도 올렸고요. 여기도 올렸어요. 여름에도 꽃이 펴주더라고요. 근데 가을 되니까 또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꽃이 굉장히 아름다운 아이죠. 와, 사이즈도 한 25cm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보면은 요 정도 돼요. 가격은 40만원이고요. 몬소니아 멀티피덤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그냥 소나무 이렇게 분재 그런 걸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멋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꽃이 또 피어져요. 이렇게 멋있게. 와, 이쁘네요. 또 꽃이 피면은 또 영상에 쇼트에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 찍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또 어떤 즐거운 일이 있을까요? <laughs> 아침이니까 하루 종일 좋은 일만, 즐거운 일만 생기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